화면에 지금, 어, 우리가 어, 마스터캠 화면이 있죠. 그쵸? 이제 이 상태에서, 어, 캐드도 있는데 이 그리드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드. 어, 우리가 수치를 잘 모르면 그리드, 모눈을 띄워놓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Alt G, 네, 단축키 Alt G를 누르면 이 그리드가 뜹니다. 조건이 Alt G, Alt G, Z가 아니라 Alt G요. G. 그리드 조건 떠요? 예, 이렇게 뜹니다. 이 상태에서 그리드 활성화 체크하고 그리드 표시를 해야, 어, 화면에서 표시합니다. 그래서 그리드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간격을 몇으로 할 것이냐, 우리, 어, 눈금 간격이 몇이죠? 십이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십, 엑스 십, 와이도 십이라고 해주십시오. 자, 그리고 이 크기는 전체 크기입니다. 오백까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오백이라는 거. 천이면 천까지 할 수 있는 거고, 예, 그냥 이거 놔두겠습니다. 근데 미리 보기 하면 이 화면에, 어, 그리드를 볼 수가 있어요. 다시 이에스씨 다시 와주세요. 자, 확인을 눌러주세요. 확인. 자, 그러면 여러분들 눈에는 잘 보이나요? 눈금이? 네. Alt 에프 원을 한번 눌러보세요. Alt 에프 원. 네. 아니면 이렇게 줄여보세요. 줄여보시면 이런 모눈 종이가 나옵니다. 나와요? 이렇게 이 눈금이 하얀 눈금이 보일 겁니다. 여기 화면엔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들 화면엔 보이죠? 그렇죠? 나서 자, 여기에다가 우리가 사각형을 그릴 수가 있어요. 사각형. 그래서 사각형은 여기 위에 사각형 그리기가 있습니다. 사각형 그리기. 사각형 그리기. 이제 첫 번째 방법, 가장, 어, 많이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사각형 그리기로 여기 원점에다가, 어, 우리 사각형 그리기 하고 원점에다가 딱 찍고, 그리고 한 눈금에 몇이라고 했죠? 십. 오른쪽으로 몇 눈금? 일곱 개죠. 일곱 개. 그쵸? 딱 찍으면 사각형이 그려져요. 그리고 확인하면, 어, 칠십에 사십짜리 사각형이 그려집니다. 하지만 입체, 여기 화면에서 입체라고 있어요. 입체. 입체라고 놓고 보면 요렇게 지금 하나 그냥 평면밖에 안 나와요. 어, 얘를 어떻게 솔리드를 만드느냐. 이걸 솔리드 만드는 방법은 여기 우리 좌측에 보면 솔리드를 생성하는 게 있습니다. 그 중에 제일 위에 돌출 솔리드.
누르시고, 누른 상태에서 아무거 손대지 말고 얘 선 있죠. 선을 하나 클릭하면 노란색으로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화살표가 아래로 지금 생성되어 있죠. 이걸 위로 올릴 거예요. 위로 올릴 때는 어떻게 하냐? 한 번 더 이 방향의 선 있죠. 어, 화살표의 뿌리선이라고 보면 돼요. 얘를 한번 누르면 방향이 반대로 됩니다. 다시 한번 아래쪽을 누르면 또 반대로 생성이 돼요. 이걸 누르기 힘드신 분들은 그냥 방향 전환만 누르시면 돼요. 요거. 근데 이게 자꾸 헷갈리면 저 잘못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걸 제대로 알면은, 어, 괜찮고, 잘 모르겠으면, 어, 뿌리를, 어, 눌러갖고 위로 한 다음에 body를 생성하는데 몇만큼 올라가요? 높이로 사십만큼 올라가죠. 그쵸? 사십. 네, 네 칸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호응을 해주세요. 그리고 확인하면 solid가 생성됐는데 속이 빈 것 같지만 Alt S를 누르면 솔리드, 꽉 찬 solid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